안녕하십니까, 씨젠 주주님들, 헬스 주식입니다. 자, 씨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씨젠 잘 나가다가 아쉬워요. 결국은 시장 무너지면서 조금 떨어졌는데 거기에다가 약간 61선 부딪혀서 <laughs> 내려온 느낌도 있어. 그래가지고 좀 아쉽네 라는 생각을 해요. 이 61선이 이전에 한번 올라가기 전에 지지를 몇 번 했었거든요. 씨젠 차트를 한번 볼까? 61선 지지가 예전에 조금 있었어요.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조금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약하게 무언가 조금 지지를 해주는 것 같은데, 일단 뭐 그럼에도 사실 어제 무너진 거는 큰 의미가 없는 게, 봐보세요. 씨젠이 보통 올라가면요, 거래대금이 어마무시합니다. 거래량 자체가. 그렇죠. 거래량 자체가 어마무시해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웃긴 게, 이게 거래대금 차트는 좀 끄고, 이게 웃긴 게 뭐냐 하면은, 이게 이 친구가 올라갈 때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이때 들어왔죠. 이때. 이때 들어왔고, 이때 들어왔죠. 그리고 이 치솟을 때 이때 들어왔단 말이야. 자, 이거 빠져나갔나요? 이거 빠질 때 차트 거래대금 한번 보세요. 안 빠졌잖아요. 그렇죠. 돈이 전혀 안 빠진 상태예요. 지금 뭐 하나 큰 게 있는데, 뭐 하나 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빠지지 않은, 돈이 빠져나가지 않고 그냥 살짝 우하향, 너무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스물스물스물 올리면서 횡보를 시키면서 하나의 저점 라인을 만들고 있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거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 많이 봤었죠. 올라가기 직전에 봐보세요. 올라가기 직전에도 보시면은 여기서 하나의 자리를 만들었잖아. 보시면 그렇잖아. 여기에서 코로나 유행하기 직전에 하나의 자리를 만들고 올라갔잖아. 여기에서도 하나의 자리를 만들고 떨어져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옮겼는데 하나의 자리를 만들었잖아. 얘 조만간 이렇게 튈 재료가 있다는 거예요. 재료가 있다는 거. 뭐가 그렇게 큰 재료일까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 되는데, 지금 씨젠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자료가 있어요. 1번 코로나 독감 유행. 뭐 요거에 뉴스에서 이제 언급이 많이 되니까 뭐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게 큰 게 아니에요. 사실 두 번째 하나만 이야기할게요. 그냥 생화학 무기. 지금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그동안에 바이든 정부에서 반중 반중 하면서도 약간 쉬쉬했던 문제들이 터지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중국의 생화학 무기예요. 생화학 무기. 사실 코로나도 중국에서 만든 생화학 무기라는 이야기가 많았잖아요. 이번에는 조금 비슷한 것 같아. 심지어 잠복기가 상당히 길고 이게 파키스탄이나 인도 접경 지역에서 조금 이게 심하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요거는 FBI가 발표를 했는데 우리나라 언론에는 전혀 노출이 안 되고 있죠. 해가지고 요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잠복기가 긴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여기에 대해서 잠복기가 길어서 지금 파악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요거 자체를 이제 조금 파악을 하려고 한다라고 해요, 정부에서. 아마 내년부터 건강검진을 하면서 본래 뭐 짝수회 홀수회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 건강검진 피검사에 의무적으로 요게 들어갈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아마 내년 상반기부터 씨젠의 영업이익이나 매출이 갑자기 뛸 거예요. 단기 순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갑자기 뛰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은 못하겠지만은 분명히 이러한 이상한 상황이 발현되면서 주가가 꽤나 많이 솟을 걸로 보여져요. 요 관련된 거는 솔직히 엠바고도 걸려있고 좀 다루기가 어려워요, 영상에서. 그래서 요거는 제가 따로 리포트를 만들어 놨거든요. 자료 받아가세요. 이거는 뭐 정치부 기자님들이랑 안 그러면은 뭐 씨젠 관련된 형님들이랑 제 제약회사 다녔었기 때문에 제가 크로스 체크해서 만든 거예요. 팩트 체크를 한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은 주말이잖아요. 읽어보세요. 한 5분에서 10분 안에 자동으로 도착을 할 거고요. 요거 5분에서 10분 안에 자동 도착하시면은 그냥 주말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씨젠 아직까지 거래대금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타점을 잡지 않았거든요. 이 친구도 분명히 타점 어딘가에서 여기 어딘가에서 잡힐 거예요. 잡히는 타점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씨젠 타점 잡힙니다. 이제 타점 잡히면 들어가시면 되는데 타점 제가 잡아드릴게요. 저 타점 잘 잡는 거 아시잖아요. 물론 제가 항상 저점에서 타점을 무조건 잡는다라고 이야기를 못해요. 뭐 루닛 지금 진행 중인 것만 해도 보시면은 저점에서 타점 안 잡아요. 11월 19일 날 보시면은 64,200원 들어갔잖아요. 자, 봐보세요. 거래량 터지고 나서 지지하니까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떨어지더라도 금방 회복하잖아. 이런 자리에서 저는 루닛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점 찍었을 때 대충 한 15% 그렇게 나왔었거든요. 지금은 한 10% 정도 되고, 지금 한 10% 정도 되는데 그냥 홀딩 했어요. 홀딩. 홀딩 하시고 더 간다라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홀딩 해가지고 먹은 게 한두 개가 아닌 건 아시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DS 단석도 이렇게 100%씩 수익이 나왔고, 뭐 네이처셀 같은 것도 90 몇 프로씩 수익이 나왔고, 그러니까 씨젠도 제가 봤을 때는 고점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높은 고점을 보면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요거 다 공짜로 해드릴게요. 나중에 이걸로 돈 벌고 나서 구독이나 한 번씩 해주시고요. 지금은 그냥 주말에 자동 전송되는 리포트 한번 읽어보십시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5분에서 10분 안에 자동 전송 리포트 될 거예요. 그리고 월요일부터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으로 좀 따박따박 수익을 보시다가 씨젠도 타점 잡히면은 기계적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씨젠 차트 이야기 좀 더 상세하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전반적인 시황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시황부터 보고 나서 이제 차트 이야기를 할 건데, 자, 그러면은 시황 보러 갑시다. 시황 보기 전에 일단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거 차트 이야기와 함께 이제 시황을 보고 나서는 조금 리포트에 있는 이야기들 몇 개 더 해볼게요. 도착할 거니까 도착 조금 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시황 보러 갑시다. 어제 국내 시장 리뷰랑 오늘 해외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일단 국내 시장 그냥 무너졌죠. 예. 와, 씨, 외국인 매도 7조. 7조에 힘입어서 코스피가 1.95%, 사실상 2% 빠졌고요. 거기에다가 코스닥이 2.3%, 외국인 매도량 1,000억. 그러면서 진짜 많이들 빠졌어요, 어제. 하한가는 없었는데 그냥 어마무시하게 빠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좀 힘듭니다. 결국은 이게 뭐 반도체주라고 할 수 있는 뭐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무너져 버리면서 삼성전자 무너지고 뭐 한화인더스 뭐 이러한 우량한 반도체들이 다 무너졌어요. 거기에다가 뭐 원전주는 뭐 막판에 꼬리 말긴 했지만 그는 또 무너졌고, 하이닉스 무너졌고, 뭐 그러면서 또 에코프로, 뭐 엔캠, 뭐 LG 에너지 솔루션, 뭐 삼성 SDI 이런 친구들 2차 전지까지 싸그리 무너졌고, 그나마 조금 바이오가 버텨줘야 되는데 알테오젠, 삼성 바이오로직스 싹 다 무너지면서 그냥 시장 자체가 그냥 지옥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미국 시장은 근데 또 이제 지나가지고 아무래도 Thanksgiving 때문에 조금 중간에 끝났어요. 예, 중간에 끝났지만은 지금 다우랑 S&P는 또다시 사상 최고치로 또 뜨거운 11월을 보냈대요. 18. 우리나라는 왜 이럽니까? 뭐 미국 대통령 선거도 있고 그래서 그런데 우리나라는 대통령 선거 때 개망했었는데 화가 납니다. 뭐 어찌되었던 엔비디아, 테슬라 그동안에 많이 빠졌다라고 여겼던 조금 조정받았던 엔비디아, 테슬라가 조금 올라와주는 분위기거든요. 엔비디아 차트 한번 볼까? 엔비디아 차트 졸라 좋네요. 테슬라 차트 한번 볼까? 아, 테슬라는 뭐 모르겠다. 근데도 여전히 고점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봐야 되고, 거기에다가 비트코인 역시도 제가 어제부터 말했죠. 심상치 않다고. 다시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러면은 한 1억, 11만 불? 11만 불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10만 한 2,000불, 4,000불 한 요 사이를 목표로 보되 한 11만 불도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 라고 봐서 지금 미국은요, 그냥 비트코인이 좋네 주식이 좋네가 아니라 그냥 투자하면은 다 벌 수 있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미국장 좋다고 우리나라 좋은 거 아니죠. 우리나라 시장, 예, 기억하세요. 외국으로 다 빠져나가가지고 외국인들 매도량 미쳤습니다. 안 좋아요. 그냥 안 좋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아, 시장이 어렵네요 진짜. 진짜 어려워요. 이럴 때는 진짜 진짜 12월이잖아요 이제. 잘 좀 우리 찍어서 해봅시다 진짜. 진짜 제대로 한번 수익 좀 한번 만들어보고 작품 한번 만들어 봅시다. 11월 달에는요, 제가 DS 단석을 포함해서 좀 히트친 게 많죠, 솔직히. 솔직히 나 스스로도 좀 11월 달 하락장에서 잘 친 것 같아. DS 단석 보시면은 언제냐 하면은 요거 이날 샀어요, 이날. 11월 1일이면은 자 봅시다. 이날 샀어요, 이날. 이날 사서 오전에 들어갔어요. 11월 1일 DS 단석 매수. 오전에 좀 빌빌댈 때 들어가가지고 한 10분 있다가 올라간다고 좋아하고 1시간 있다가 단석 좋다고 엄청 좋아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쭉 올라가다가 꺾이잖아. 이 꺾일 때 남들은 뭐 그렇잖아. 뭐 그냥 뭐 팔아라. 이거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해도 40%인데 팔아라라고 하는데 저는 뭐 했어요? 불타기 했어요. 불타기. 불타기에서 쫙 하고 올라가고 뭐 유상증자 했지만 더 올라가잖아. 그래. 이렇게 100% 이상의 수익이 나왔다는 거. 이게 바로 주식의 맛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맛이지. 바로 이 맛 아닙니까? 바로 이 맛이죠. 여기에다가 뭐 사실 뭐 삼부토건 같은 것도 그렇죠. 삼부토건 같은 거 그냥 찍어가지고 50% 그냥. 이것도 이날에서 들어간 거예요, 이날. 저점에서 들어갔다는 소리 아니에요. 고점인데도 들어가서 극고점에 대가리 한번 깨고 나온 거야. 그러면서 뭐 삼부토건 50%, 뭐 루미르 같은 거 뭐 40%. 여기에다가 아까 뭐 맨날 방산주 이야기했던 스페코도 한 20%. 뭐 거기에다가 최근에 이제 루닛. 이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게 저점 아니에요. 루닛도 저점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고점에 들어갔어요. 고점. 이날 들어갔는데 이날. 그랬는데 빠지더라도 금방 회복할 수 있는 자리에서 들어갔고, 그렇죠. 빠지더라도 회복 가능한 자리. 여기에다가 어제 시장 안 좋았는데 나 혼자 오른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루닛 한 10% 정도 수익 구간 나오나? 10% 정도 수익이 나와요. 해가지고 루닛도 더 갈 거라고 보고 홀딩하면서 갈 거예요. 얘도 아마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 이거 뭐 공짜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나 구독 안 해도 돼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저 오늘 부산 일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리포트 보내드린다고 하잖아요. 리포트를 그냥 집에서 그냥 인터넷 서칭해가지고 그냥 딸깍딸깍해서 찍어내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저는 뭐 필요하면은 해당 공장이 있는 지역에 가거나 해당 본사가 있는 지역에 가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직접 그 근처에 사람들 만나고, 뭐 밥집 사람들도 만나보고 공장을 짓고 있다고 하면은 뭐 인부들도 만나보고 그런단 말이죠. 안 그러면 그 해당 관련 지역구 공무원들도 좀 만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 역시도 진짜 좀 하이 퀄리티의 리포트를 좀 생산을 하고, 특히 제 출신이 여의도 증권가 그 다음에 명동 사채시장에서 좀 이름을 치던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쪽에서 돌고 있는 찌라시들, 그 다음에 해당 지역에 있는 기자님들, 안 그러면은 진짜 정치경제부 기자님들과 크로스 체크해서 팩트 체크를 한 리포트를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이거 신청하라고 하는 거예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잘 아는 종목들을 중심으로 차트가 타점이 오면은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들어갈 수 있지, 더 갈 거 아니까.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불타기까지 하는 이유는요, 종목을 잘 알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렇기 때문에 100% 이런 것들을 먹는 거예요. 뭐 물론 100%가 적다면 적은 건데 하락장에서 100%면 좀 많이 컸죠. 그 전에 막 그 할 때는 막 셀리드 500% 이렇게 먹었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제대로 한번 맛있게 요리 한번 해봅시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예. 5분에서 10분 안에 리포트 도착할 거예요. 아직까지 신청 안 해주신 분들. 리포트 보시면서 종목이 이래가지고 내가 지금 좀 물려있고, 종목이 이러한 뉴스가 있어서 이 새끼가 이렇게 영상을 찍구나, 이거를 파악하세요. 그리고 월요일 아침부터는 제가 확실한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확실한 타점으로 조금 매수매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시황 이야기 하는데 좀 이야기가 길었다 그렇죠. 자, 이제 차트 한번 보러 갑시다. 차트 이야기하면서 좀 리포트에 있는 내용들 이제 도착을 할 거니까 도착하면은 조금 같이 보면서 할 수 있는 이야기도 몇 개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영상 끝나기 전에 리포트 도착하려면은 주말에 잘 읽어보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월요일 아침부터는 타점까지 받아갑시다. 자, 그러면은 차트 보러 갈게요. 차트 보러 갑시다. 자, 씨젠 차트 한번 봅시다. 아, 근데 진짜 씨젠 좀 세긴 세다. 왜냐하면은 쭉 하고 올라왔다 한 번 쉬고, 쭉 하고 올라왔다 또 한 번 쉬었잖아. 또 이런 거래량 없이 쭉 하고 올라가려나?
지금 결국은 내가 봤을 때는 여기나 여기 어딘가에서 그냥 라인을 형성할 것 같거든요. 형성하다가 거래대금 나는 쏠리면 여기서 들어갈 거란 말이야. 근데 이때보다 일단 포인트 자체를 거의 한 20% 정도 올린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의 같은 기울기로 간다면은 아마 4만원, 5만원도 가능하겠죠. 근데 그 타점은 일단 거래 대금 자체가 조금 쏠려줘야 되고, 이거는 재료가 일단 직관적으로는 코로나 재유행이 큰데 아마 진짜 세게 한 10만원 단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면은 아까 잠깐 이야기했던 생화학 무기, 이거 지금 중국에서 조금씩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말 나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가 그 내년에 경주에서 에이펙을 한다 그랬나? 그때 시진핑 면상에다가 <laughs> 이야기하지 않을까? 경주에서 에이펙이에요. 그때 시진핑도 오고 트럼프도 오고 뭐 푸틴도 올려나? 전쟁 끝내고 뭐 일단 뭐 그렇다고 하니까 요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관련해서는 제가 리포트에 진짜 상세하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거 도착했을 거예요, 이제. 또 시황도 보고 해서 도착했을 거니까 아직까지 안 보내주신 분들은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FBI가 직접 TV에 나와가지고 FBI가 직접 TV에 나와가지고 생화학 무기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했어요. 특히 인도나 파키스탄 접경 지역에서 전쟁을 많이 해요. 카슈미르 분쟁 지역이라고. 거기에서 지금 말도 안 되는 전염병이 여기에서만 국한돼서 되는데 발현이 몇 년째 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거 관련해서 생화학 무기 가능성이 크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잠복기가 상당히 긴 어떤 바이러스로 밝혀졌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나라 국내 언론에서는 좀 짬이 됐는데 요거 주말이니까 리포트 어차피 5분 안에 도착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신청 안 해주신 분들은 주말에 읽어보십시오. 어차피 주말에 시간 많으시잖아요. 저처럼 부산 가는 것도 아니고, 저는 자주 수집자 또 부산까지 갔다가 또 대구 갔다가 뭐 경주 갔다가 뭐 그러는데 주말이 바빠요. 그러니까 좀 한번 봐보십시오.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씨젠 타점 제가 잡아드릴게요. 주식 졸라 잘하는 애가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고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자, 지금이라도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진짜 타점 이제 라인 형성하고 나서 거래량 쏠리고 지탱하고 나서 다시 쏠릴 때는 무조건입니다. 같이 기계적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11월달 10월 말부터 주식시장 진짜 안 좋았어요. 그렇죠? 그냥 미친듯이 빠졌잖아.
그러다가 이제 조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조금 삼성전자 반등하면서 빼꼼하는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욱 무너지고 나서 이제 조금 빼꼼 할랑 말랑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 안 좋은 하락장에서 사실 진짜 실력을 가진 사람은 그렇잖아. 그런 말 하잖아. 하락장에서도 수익 봐야지. 결국은 이러한 10월 말부터 이어진 하락장, 이 하락장에서 수익을 제대로 보는 건 여부가 그 사람의 진짜 실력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길 아닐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린다고 하죠. 뭐 별거 아니에요. 그냥 구독 안 해도 되니까 저 역시도 010-8380-8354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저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날 수 있도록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해요. 물론 리포트부터 읽으시라고 맨날 뭐 명동 사채시장, 안 그러면 미국 쪽에서 받아온 정보들, 기자님들, 정치권, 뭐 여의도 증권가 다 끌어가지고 리포트를 만들고 그 종목에 대해서 기본빵으로 잘 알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잘 내어드리고 있어요. 그러한 타점들을 제가 보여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10월 말부터 이어진 제 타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저는 10월 말에 두 개의 종목으로 시작을 해요. 네이처셀, 전진건설로봇 두 개로 시작합니다. 10월 25일 날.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 그냥 기본빵으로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우와 하고 올라갔지. 이 친구 10월 25일이 이날이에요. 이날부터 쭉 하고 올라가서 90% 이상 달성을 했고, 밑에 개미 한번 털고 올라가잖아요. 이때도 그래서 개미 털고 올라갔단 말이야. 그래서 개미 터는 것까지 감안해서 나는 이거 100% 이상 간다라고 보고 있어요. 전진건설로봇 역시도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는데, 이건 역시도 지금 40% 이상의 수익을 가지고 있고 좀 더 크게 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처셀이 60% 이상 11월 5일 화요일 날 이날 60% 이상 가도 냅두라고 했고, 실제로 11월 13일 날 90몇 프로 갔을 때도 네이처셀 더 가죠. 냅둘게요 라고 했어요. 아, 70% 정도 갔을 때도. 그리고 나서 결국은 네이처셀 90% 넘는데도 11월 20일 날 전진건설 로봇은 불타기 해서 VI 가고, 거기에다가 네이처셀은 90% 이상 가니까 100% 냅두라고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요. 90% 이상 가도. 실제로 보시면은 네이처셀 92%, 92% 수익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전진건설 로봇 43% 이렇게 수익이 잡힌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종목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뭐 요거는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지만은 010-8380-8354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구독도 안 해도 돼. 그냥 리포트 받아보시는 분들께 영상 끝나고 리포트 읽고 내일 아침부터는 타점 좀 잡으면서 하자라고 제가 공짜로 보내드리는 타점이에요. 자, 거기에다가 11월 1일날 DS 단석, 얘가 100% 이상 간 친구예요. 자, 이거는 제가 시간에 따라서 저희 심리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분봉이 안 나와 있어요. 미리미리 준비한 게 아니라서. 자, 봐보세요. 오전 9시에 제가 DS 단석 매수를 했어요. 이날이에요. 이날이고 오전 9시에 10분 만에 올라간다라고 좋아했어요. 그리고 나서 1시간 뒤에 쭉 하고 올라가니까 DS 단석 좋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다가 꺾였잖아. 보통 사람은 여기서 팔았다라고 이야기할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 남자답게 확실히 아는 종목이니까 DS 단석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불타기 가자! 라고 해가지고 꺾였을 때 불타기 들어갔고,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간 거예요. 실제로 상한가 간 날은 90% 이상 달성을 했지만은 뭐 냅둬라 하고 100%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수익이 이렇게 나와요. 뭐 돈 받는 것도 아니야. 그냥 010-8380에 8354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그냥 바로바로 자동으로 아침마다 매일매일 수익 나도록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뭐 이것만 있겠어요. 자, 보세요. 11월 11일 날 삼부토건. 이게 언제냐 하면요, 삼부토건 최근에 상한가 한번 갔죠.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다음 날. 연상이죠. 월요일이에요. 이게 다음 월요일이에요. 이날 저는 삼부토건 11월 1일 날 들어가자라고 했고, 삼부토건 VI의 상한가까지 갔어요. 그리고 보면 DS 단석 이날 상한가 갔었거든. 그래가지고 냅두길 잘했죠. 뭐 이렇게 보내드렸고, 삼부토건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50% 쭉 올라갈 때까지 해서 50% 수익이 나왔고, 여기에다가 루미르 11월 4일 날 보내드렸어요. 루미르 11월 4일 날 보내드렸는데 이날이에요. 이날부터 해가지고 쭉 하고 올라갔어요. 이게 40% 정도 되고, 실제로 루미르 같은 경우에는 40% 수익이 나왔어요. 거기에다가 뭐 제가 아까 전진건설로보 불타기 할 때 있잖아요. 전진건설로보 불타기 할 때 그때 보여드렸던 게 스페코도 같이 매수를 했단 말이야. 제가 요즘에 방산주 이야기 되게 많이 했죠. 그래가지고 오늘까지 해가지고 스페코 방산주까지 해가지고 딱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어요. 자, 봐봐. 그러면은 스페코 같은 거 빼고 계산해보면요, 단석 100%, 여기 네이처셀 90%, 전진건설로보 40%, 뭐 삼부토건 50%, 루미르 40%, 뭐 요것만 대충 계산해도 거의 300% 나오죠. 10월 말 11월 중순까지 시장이 졸라 안 좋아도 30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이면은 매수 매도 타점 잘 잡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거를 내가 뭐 돈 받고 하나요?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 010-8380-8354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지금 종목 답답하고 종목에 대해서 리포트 신청하신 분들, 이거 제가 이 리포트마저도 고스펙, 그냥 고퀄리티야. 명동 사채시장, 뭐 거기에다가 여의도 증권가 기자님들, 뭐 정치인 보좌관들, 뭐 거기에다가 JP 모건이나 모건스탠리 제 친구들 있어요. 애널리스트들. 이 친구들한테 받은 미국발 정보들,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리포트 보내드리고, 요건 아마 도착하고 남았을 거예요. 읽고 싶죠? 영상 끝나고 읽으세요. 리포트 읽으시고 내일 아침 혹은 오늘 아침부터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대로 수익 좀 따박따박 내봅시다. 예, 시장에 맞고 확실한 종목들로 제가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010-8380-8354로 그냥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 안 해도 돼. 구독 안 해도 돼. 대신에 좋아요 한 번 정도씩은 부탁드리고 나중에 돈 벌고 나서 그때 돼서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5분에서 10분 안에 리포트 도착하는 거 꼭 읽으시고요. 그러시고 나서 내일 아침 아니면 오늘 아침부터는 적어도 저랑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수익 좀 냅시다. 결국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 물려있는 이 종목들도 결국은 이렇게 따박따박 수익 나다 보면은 제가 타점입니다 하고 타점 딱 드리잖아. 여러분들 기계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지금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 애국 문자 보내주세요. 아, 더 이상 한숨 쉬지 말고 리포트 받으시고 내일부터는 웃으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으로 웃으면서 주식 한번 해봅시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진짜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